여러분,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질 미래에 성공할 유망 직업 열다섯 가지 빠르게 살펴보시죠. 한국고용정보원에서 발간했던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내 직업 찾기라는 자료를 바탕으로 미래 유망 직업 열다섯 가지를 돌아보겠습니다. 과거 히릿이라는 강아지 주인 집에 혼자 살고 있는 반려견을 위해 자장가를 불러주고 불을 켜주고 선풍기를 틀어주는 등 회사에서 혼자 집에서 자신을 기다릴 반려견을 기-, 챙기는 유튜브 광고가 있었어요. IoT 또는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용어는 연결된 디바이스의 공통 네트워크를 의미하는데요. 디바이스와 클라우드 및 디바이스 간 통신을 용이하게 하는 기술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제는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모든 것들을 스마트폰, 컴퓨터를 비롯해서 세탁기, 냉장고, 자동차, 에어컨, 식탁, 심지어는 책상까지 모든 사물들을 인터넷으로 연결하는 세상, 스마트 스피커 하나로 모든 것을 한 번에 제어할 수 있는 세상, 이런 세상의 핵심에 IoT 기술이 있죠. 모든 물건들에 센서를 부착하고 그 센서들이 서로 인터넷으로 소통하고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만드는 사람, 바로 사물인터넷 전문가가 첫 번째 유망 직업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인공지능 알파고와 바둑기사 이세돌 구단이 바둑 대결을 했었죠. 누가 이겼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인공지능 알파고가 이겼죠. 최근 오픈 에이아이인 ChatGPT 이야기까지 살펴보면 정말 전 세계가 엄청난 속도로 바뀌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이미 ChatGPT가 의대 시험, 로스쿨 시험까지 모두 통과했다는 일이 발생했어요. 반복된 일들을 빠르게 대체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이야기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러한 ChatGPT를 활용하여 부업을 시도하기 위해 수익형 블로그 자동화를 시도하고 있어요. 제가 다녔던 알체라라는 회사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안면인식을 활용한 근태관리 서비스, 씨씨티비 산불 화재 연기 탐지를 통해 미국 일일구인 나인원원보다 더 빨리 화재를 탐지했던 경험이 있어요. 이렇게 컴퓨터나 로봇이 사람과 같이 생각하고 학습하고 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사람이 바로 두 번째 유망 직업 인공지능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유튜브, 넷플릭스, 구글 등 다양한 사이트에서 추천하는 게 아무거나 막 추천하는 거 아닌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이 그동안 봤던 영상, 구독했던 영상, 좋아했던 영상 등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아, 이 사람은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구나, 이걸 필요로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며 추천을 하는 거잖아요. 이런 게 바로 빅데이터인데요. 인스타그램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공유, 저장과 해시태그, 검색 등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성향이나 검색 패턴을 분석하고 사람마다 다른 맞춤화된 광고를 띄워주고 있어요. 이런 것처럼 여러분이 하는 모든 행동을 유튜브에서 봤던 영상, 네이버에서 검색했던 것들, 카드 결제 내역, 온라인 쇼핑 내역, 이러한 방대한 정보를, 어, 데이터를 분석해서 의미하는 가치 있는 데이터를 뽑아내는 빅데이터 전문가가 바로 세 번째 유망 직업이 되겠네요.
여러분, 포켓몬고라는 게임 해보셨나요? 스마트폰을 가지고 우리 동네를 걸어 다니다 보면 핸드폰 화면 안에 있는 우리 동네에 포켓몬이 돌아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걸 잡는 게임인데 이게 아주 인기가 폭발이었죠. 실제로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대표님께서도 포켓몬고가 한국에 출시하기 전부터 강원도 근처에서 유행한다는 것을 듣고 속초를 달려갔다 오셨다는 썰이 있습니다. 포켓몬고처럼 현실 세계에다가 가상의 사물이나 정보를 겹쳐서 보여주거나 반대로 가상현실이라는 게 또 있는데요. 이런 컴퓨터로 만들어낸 백 퍼센트 가짜 공간을 뜻하는 것은 브이알이라고 합니다. 가상현실 헤드셋을 쓰고 안경 속에서 펼쳐지는 가상현실 속에서 게임도 하고 관광도 하고 스키도 타고 군사훈련도 할 수 있는 거죠. 심지어 지난 전시회에서 커피 타는 법을 배울 수 있는 교육 체험을 제가 다녀왔었는데요. 생각보다 실제 같아서 조금 많이 놀랐습니다. 이런 가상현실, 증강현실에 대한 콘텐츠를 만들거나 프로그래밍을 하거나 그래픽 디자인을 하는 사람을 가상현실 전문가, 증강현실 전문가라고 하는데 이 직업이 바로 네 번째 유망 직업이라고 합니다. 많은 현대인들이 암이라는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또 사망하고 있습니다. 이 암이라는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고 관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현재는 사기로 밝혀졌지만 피 몇 방울만으로 질병을 진단할 수 있다는 회사까지 나오고 있었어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바로 생명과학 연구원인데요. 유전자를 분석해서 희귀병 같은 질병에 걸릴 가능성을 예측한다거나 사람은 물론이고 동물을 대상으로 유전자를 조작한다든지 줄기세포를 연구하고 신약을 개발한다든지 생명현상을 탐구하고 기술을 적용하는 직업, 생명과학연구원이 다섯 번째 유망 직업이라고 하네요. 우리나라의 스마트폰 보급률을 전 세계 일 위라고 하죠. 이십이 년에는 구십칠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고 해요. 스마트폰 안에서 인터넷 결제를 하기 위해 내 카드 번호부터 내 지문까지 주요한 정보가 많이 들어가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정보가 유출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율주행을 타고 있는데 누군가 내 자동차를 해킹해서 교통사고를 나게 한다면, 아니면 누군가 내 모바일 뱅킹을 해킹해서 내 돈을 몰래 빼간다면, 인터넷 사회에서는 정보보호, 정보보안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예요. 그래서인지 정보보호 전문가가 유망한 직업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버튼만 누르면 집안에 있는 먼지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로봇 청소기, 이제 흔하게 찾아볼 수 있죠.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 패럴림픽에서는 이십오 년 동안 휠체어 생활을 해온 국가대표 선수가 웨어러블 로봇을 입고 성화 봉송을 하기도 했어요. 이제 공장에서 쓰이는 산업용 로봇, 가정에서 쓰이는 가정용 로봇을 비롯해서 하다못해 치킨을 만들어주는 로봇까지 우리 일상 곳곳에서 로봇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의사의 수술을 돕는 수술용 로봇, 군인의 작전 능력을 높이는 군사 로봇부터 앞으로는 인간과 대화하고 교감하는 감성 로봇인 소셜 로봇까지 더 빠르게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로봇을 만드는 전문가, 바로 로봇공학자가 일곱 번째 유망 직업입니다.
차가 스스로 운전을 해요. 나는 차에 타서 잠도 자고 책도 읽을 수 있어요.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이러한 일이 가능할까요? 아시다시피 이미 테슬라를 통해 간단한 자율주행은 진행되고 있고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자율주행 열풍이 상당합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자율주행을 전략산업으로 해서 많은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 산업 성숙도 측면에서는 초기 단계이지만 시장조사기관 아이에이치에스에 따르면 이천삼십오 년에는 전세계 완전 자율주행차의 연간 판매량이 천백팔십만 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요. 물론 아직 실제로 이루어진 것이 아닌 전망일 뿐이지만 엄청나지 않나요? 자, 이 자율주행에 대한 전문가가 바로 여덟 번째 유망 직업입니다. 시간이 되면 저절로 기계가 토마토에 물을 주고 햇빛의 양에 따라서 천장에 있는 차양막이 열렸다 닫혔다 해요. 또한 온도와 습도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것은 물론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 양까지 측정해서 식물이 자라기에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그런 비닐하우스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이 아닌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빅데이터 같은 기술을 이용해서 농사를 짓고 자동으로 관리하는 농장을 스마트팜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의 스마트팜을 도입한 농가들을 분석해보면 이천십칠 년 사조 사천사백구십삼억 원에서 연평균 오 퍼센트로 성장하여 이천이십이 년 오조 구천오백팔십팔억 원의 규모에 달할 전망이라고 해요. 사람이 농장을 관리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바로 스마트팜 전문가, 이들이 아홉 번째 유망 직업이라고 합니다. 오늘 날씨랑 같이 보통 미세먼지도 확인하시죠? 저도 길을 가다가 좀 뭔가 찝찝하다 하면 네이버에서 미세먼지를 확인하곤 합니다. 미세먼지부터 시작해서 미세 플라스틱, 해양 쓰레기 같은 환경오염 문제가 해마다 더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환경 문제가 더 심각해질수록 기상이변이나 자원 고갈 같은 문제가 더 고조될수록 이 환경 관련 산업이 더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공학 원리를 활용해서 해양 환경부터 수질 환경, 대기 환경, 그리고 폐기물 환경에 이르기까지 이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하는 사람, 바로 환경공학자가 열 번째 유망 직업이라고 합니다. 올해 칠십 대가 된 K 할머니는 당뇨와 고혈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매일 병원에 가지 않아도 스마트 헬스케어 시스템을 통해 매일마다 건강관리를 받으신다고 합니다. 이런 것처럼 굳이 병원에 가지 않아도 스마트 기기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건강관리를 받을 수 있는 스마트 헬스케어 시대가 열리고 있는데요. 웨어러블 기기를 몸에 입고 있으면 심장박동이라든지 맥박, 혈당 수치, 아니면 섭취한 칼로리, 운동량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기록되면서 분석해서 결과도 제공해주고 스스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원격으로 의사 관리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뭐 물론 국가의 규제나 산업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이미 한국에서도 삼성전자를 비롯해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같은 대기업들도 각종 병원들이랑 제약회사와 제휴를 맺고 헬스케어 시장에 활발하게 진출하고 있다고 해요. 저도 실제로 코로나 비대면 진료 서비스를 판매하기 위해서 미국 엘에이에서 세 달간 파견 갔던 기억이 나네요. 기대 수명 백 세 시대, 초고령 시대의 유망한 직업, 바로 열한 번째 유망 직업 스마트 헬스케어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는 삼 차원 설계도를 가지고 입체적인 물건을 찍어내는 기계를 말해요. 미국에서는 쓰리디 프린터 건축업체에서 멕시코 난민촌에 오십 개의 집을 만들어줬다고 하는데, 이 프린터로 한 채당 골격을 세우는데 걸린 시간은 약 스물네 시간, 하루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해요. 기존보다 더 단단한 시멘트 재료로 인건비와 재료비를 절감해서 더 빠른 시간 안에 집을 지었다는 건데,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로 집을 만들 정도로 쓰리디 프린팅 기술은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요. 제가 처음 다녔던 회사인 로킷 헬스케어는 유망 직업으로 나왔던 생명과학 연구와 쓰리디 바이오 프린터를 섞은 바이오 인공장기 제작 회사였습니다. 쓰리디 바이오 프린터 기술을 바탕으로 당뇨발, 연골치료 등을 개발하고 있었죠. 실제로 뼈를 형상화하기 위해서는 플라스틱을 출력하고 사람 혹은 환자의 세포를 출력하여 신체의 일부를 형상화할 수 있었습니다. 집, 바이오 뿐만 아니라 항공, 우주, 로봇, 자동차에 필요한 실제 부품을 만들기까지 사용되는 쓰리디 프린팅 산업. 이 쓰리디 프린팅 전문가가 바로 열두 번째 유망 직업입니다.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곳, 이동하기 어려운 곳으로 가서 다양한 각도로 촬영을 한다든지, 적지에 침투해서 적군의 동향을 정탐한다든지, 화재 현장에 날아가 소화액을 뿌리거나 해충 피해 현장에 가서 농약이나 약품을 뿌리기도 하죠. 바로 드론이 하는 일인데요. 제가 지금 다니는 회사 메이사에서도 건설 현장을 드론 데이터를 바탕으로 디지털화하여 투디, 쓰리디 데이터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어요. 실제 드론을 날려 촬영을 하고 데이터를 활용하다 보니 정말 세상이 빨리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곤 했습니다. 감시용, 촬영용, 레저용, 군사용, 산업용에서 이제는 범죄수사 그리고 통신용까지 확대되고 있는 드론 전문가가 바로 열세 번째 유망 직업이라고 합니다. 배민 어플을 사용해서 배달음식 시켜보셨죠? 카톡으로 친구에게 송금하기 위해서 카카오톡 송금하기 혹은 정산하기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시나요? 혹은 여행 가서 숙소를 예약하기 위해서 에어비앤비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시죠? 우리 세상은 날로 빠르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사람이 바로 소프트웨어 개발자입니다. 특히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다양한 응용 소프트웨어가 개발되고 있어서 앞서 이야기했던 인공지능이나 가상현실, 증강현실, 스마트팜, 자율주행 등이 성장함에 따라 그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몸값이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어, 이전보다는 지금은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인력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열네 번째 유망 직업은 바로 소프트웨어 개발자라고 합니다.
석탄과 석유와 같은 화석연료를 사용해서 전 세계 경제가 빠르게 발전하긴 했지만 이제는 지구온난화 그리고 에너지 고갈 같은 위기가 닥치면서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독일, 영국, 덴마크 같은 유럽 국가들에서는 이천오십 년까지 전체 에너지의 오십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다라는 목표도 세웠고요. 우리 정부도 신재생에너지를 개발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어요. 태양열, 태양광, 지력, 수력, 풍력, 수소에너지, 폐기물 에너지까지 신재생에너지 전문가가 바로 열다섯 번째 유망 직업이라고 합니다. 빠르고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열다섯 가지 유망 직업이 잘 정리되셨나요? 이천이십 년 자료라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 생각해봤는데 생각보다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하나의 산업에서 강점을 보이기보다는, 어, 다양한 직업 전문가들이 융합되어가는 산업이 더 많아지고 있다고 느꼈어요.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궁금하다면 오늘 신문을 보라는 말이 있죠. 여러분 취업 준비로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가지기보다는 현재 지금 일어나고 있는 변화들을 관찰하고 관심을 가지면서 미래를 지혜롭게 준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